은퇴하던 날, 저는 마치 세상이 제 앞에 다시 펼쳐진 것처럼 기분이 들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회사와 집만 오가며 살아온 제게 자유라는 단어는 낯설고도 달콤했습니다. 아내는 이제 좀 쉬라고 했지만 저는 쉰다는 게 도대체 뭔지 몰랐습니다. 하루 이틀은 늦잠도 자보고 동네를 산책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아무도 저를 기다리지 않고 아무도 제가 어디 있는지 궁금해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래된 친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야, 너도 이제 자유다. 해외 골프 한번 가보자. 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평생 회사에서 치이지 않으면 가족에게 미안해하며 살았던 제가 누군가에게 초대받는다는 것 자체가 설레었습니다. 그 친구는 이미 은퇴 후 해외 골프를 몇 번 다녀왔다며 마치 천국을 보고 온 사람처럼 들떠 있었습니다. 야, 내가 왜 이제야 이 재미를 아냐. 인생이 달라져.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저도 한 번쯤은 그런 즐기는 삶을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너무도 쉽게 그 여행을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조금 걱정하는 눈치였습니다. 당신 여행 좋아하지도 않잖아. 괜찮겠어? 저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내 인생을 좀 즐겨보려는 거야. 그 말이 그때는 멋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냥 현실을 피하고 싶었던 것뿐이었습니다. 첫 해외 골프 여행은 제 상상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먹는 것, 자는 것, 걷는 것 하나까지 저를 위해 준비된 듯한 느낌. 낯선 나라의 햇살 아래 펼쳐진 푸른 페어웨이는 그동안의 고단함을 씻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다들 골프 골프 하는구나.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흘렀습니다. 스윙이 잘 되든 안 되든 상관없었습니다. 그저 내가 나를 위해 시간을 쓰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달콤했습니다. 그 여행이 끝나갈 무렵 저는 이미 다음 여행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아내에게는 말하지 못하면서도 제 안에서는 계속 어떤 불길한 떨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한 번만 더 다녀오자. 그래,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저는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첫 시작이 제 인생을 어디까지 끌고 갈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두 번째 해외 골프 여행은 처음보다 훨씬 더 빠르게 결정됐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저는 이미 중독의 문턱에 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더 멀고 더 좋은, 더 비싼 골프장을 추천했습니다. 여긴 한국 사람들도 잘 몰라. 진짜 고급 코스야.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또 비행기표를 결제했습니다. 퇴직금에서 조금씩 줄어드는 금액이 보이면서도 마음 한켠에서는 이 정도는 괜찮다며 합리화를 했습니다. 사실은 괜찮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처음엔 장비 하나, 모자 하나, 골프화 하나가 제 작은 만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왕이면 더 좋은 것만 찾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은근히 부추겼습니다. 야, 너 이제 완전 골퍼 다 됐다. 그 한마디가 마음을 간지렸습니다. 문제는 집에서도 제가 점점 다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는 카드값이 갑자기 늘어난 걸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보, 이건 뭐야? 이번 달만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 저는 태연한 척 말했습니다. 아, 장비 좀 샀어. 그럴 수도 있지. 아내가 말하더군요. 당신, 뭔가 달라졌어. 예전엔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 그 말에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불편한 감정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나도 이제 좀 즐겨보자는 건데, 왜 그래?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 안 어디선가 작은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여행이 반복될수록 점점 더 커졌습니다. 세 번째 여행을 다녀온 후 저는 어느 밤 거실에 홀로 앉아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잔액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됐다. 이제 그만해야겠다. 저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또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 단체 패키지 특가 떴다. 놓치면 손해야. 그 순간 저는 제 의지 따위는 없는 사람처럼 다시 흔들렸습니다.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다. 그렇게 또 스스로를 속이며 결제를 눌렀습니다. 아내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자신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혼자 누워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왜 우는지도 몰랐습니다. 기쁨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고 그저 제가 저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 때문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 따라다니던 여행들이 결국 제 삶을 조금씩 좀먹고 있다는 사실을 그제야 조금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멈추지 못했습니다. 이미 너무 깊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네 번째 해외 골프 여행을 다녀온 뒤부터 모든 것이 눈에 보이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카드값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늘었고 적금은 이미 해지한 지 오래였습니다. 아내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생활비가 왜 이렇게 부족해졌어? 저는 또다시 얼버무렸습니다. 아, 잠깐 돈 쓸 일이 있었어. 금방 메꿀게. 하지만 그 말조차 제 스스로에게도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쯤 이미 눈을 돌리고 싶었던 현실을 피하기 위해 오히려 더 여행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현실이 무너질수록 저는 더 멀리 도망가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조용한 목소리였습니다. 아빠, 요즘 무슨 일 있어? 저는 아무렇지 않은 듯 대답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
왜? 그런데 딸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요즘 너무 힘들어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가 예전 같지 않다고, 아빠가 자꾸 멀어지는 것 같다고 엄마가 그러더라. 딸의 울음이 전화기 너머로 들렸습니다. 아빠, 우리 집 괜찮은 거 맞지? 그 질문 한마디가 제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딸을 위로해야 했지만 입안에서 말이 돌기만 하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망가뜨리고 있던 건 돈이 아니라 가족의 마음이라는 걸. 그날 밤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이제라도 솔직하게 얘기해줘. 뭐가 그렇게 당신을 잡아먹는 거야? 그 말이 너무 따뜻해서 오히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말했. 미안해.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눈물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울지 않았던 제가 그날은 멈출 수 없을 만큼 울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소리치고 있던 문장이 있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이쯤 되면 멈췄어야 했습니다. 가족이 보내는 신호를 보았고 이미 무너진 재정 상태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인간은 참 어리석습니다. 후회할 줄 알면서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곤 합니다. 저는 또다시 친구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야, 다음 달에 대박 코스 잡혔다. 이번엔 꼭 가자. 저는 입을 다물고 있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또다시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현실의 두려움보다 잠시나마 도피할 수 있는 그 달콤한 순간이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이후 제 인생을 가장 깊은 어둠으로 밀어넣을 줄은 그때 정말 몰랐습니다. 다섯 번째 해외 골프 여행. 저는 그때 이미 예전의 제가 아니었습니다. 즐기기 위해 떠난 여행이었지만 마음 한편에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가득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한 삶이었나? 하지만 이미 결제한 비행기표와 숙박비가 제 등을 떠밀었습니다. 지금 와서 취소하면 더 손해다. 저는 그렇게 또 스스로를 속였죠. 여행지에 도착하자마자 친구들이 반갑게 맞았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뭔가 피하는 듯한 태도. 제가 눈치를 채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걸까요? 라운딩을 돌 때에도 친구들끼리 귓속말을 하며 힐끔힐끔 저를 보았습니다. 이상했지만 저는 애써 모른 척했습니다. 그 여행의 마지막 날, 저는 우연히 친구 중 한 명이 통화하는 것을 듣게 됐습니다. 그래, 이번에도 한 명 더 데리고 왔어. 패키지 하나 더 팔았어. 그 말이 제 심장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응, 수수료 입금되면 알려줘. 그 순간 제 다리가 힘이 풀려 그대로 멈춰섰습니다. 제가 믿고 따라다녔던 친구가 저를 고객으로 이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쓴 여행 경비는 그 친구에게는 수수료였던 겁니다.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라운딩을 돌며 웃고 떠들던 모든 순간이 조롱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이런 대접을 받으려고 여기까지 온 건가? 저는 도저히 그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혼자 앉아 있는데 갑자기 숨이 막히듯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들었던 말들이 모두 떠올랐습니다. 너 해외 골프 한번 가보라니까. 야, 이건 특가야. 너만 알려준다. 내가 오면 우리가 더 싸게 갈 수 있어. 저는 그것이 친구의 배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말이 단지 수수료를 위해 던진 미끼였던 겁니다. 그리고 더 가슴이 아팠던 건 저는 그 사실보다도 제가 그것을 알아채지 못할 만큼 외롭고 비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누군가 저를 불러주기만 하면 어디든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었던 제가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지갑은 가벼워졌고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제라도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과 돌아가서 마주할 현실이 두려운 마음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를 남긴 채 비행기 귀국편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 여행이 끝이 아니라 진짜 추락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한국으로 돌아온 뒤 저는 바로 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통장을 열어보는 것이 두려웠지만 결국 열었습니다. 잔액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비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장비값 할부. 모든 숫자가 한꺼번에 저를 덮쳐왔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묻더군요. 여보, 이제 정말 말해줘. 우리 집 괜찮은 거야? 그 순간 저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를 바라볼 용기가 없었습니다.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 한마디를 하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 모습이 제 마음을 칼처럼 찔렀습니다. 며칠 뒤 작은 일로 다투고 난 밤 아내가 말했습니다. 나는 골프가 싫은 게 아니라 당신이 점점 사라지는 게 싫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사라지는 사람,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가족의 삶 속에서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제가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방 하나에 혼자 앉아 있는데 문득 딸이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아빠, 우리 집 괜찮은 거 맞지? 그때는 대답하지 못했지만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 질문에는 걱정, 두려움, 그리고 저에 대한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마음을 외면한 건 친구도 아니고 바로 저였습니다. 저는 결국 해외 골프 장비를 중고로 처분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모두 끊었습니다. 잔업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조금씩 다시 상황을 정리해갔습니다. 처음에는 굴욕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살아있는 한 다시 시작할 기회는 항상 있다는 걸. 어느 날 아내와 함께 집 근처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잔디밭 한쪽에서 혼자 골프 스윙을 연습하는 노신사가 보였습니다. 저는 괜히 그 모습을 한참이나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원했던 건 해외도 호화로운 코스도 아니었구나. 단지 누군가의 인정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내 자리를 찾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집 근처 작은 연습장에서 혼자 골프 스윙을 합니다. 화려하지도 멋있지도 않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제게 진짜 위로가 됩니다. 과거의 잘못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의 삶을 바꿀 수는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처럼 후회로 가득한 선택을 하기 전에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먼저 돌아봐 주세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 늦게 알았지만 여러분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모든 시간을 묵묵히 버텨준 제 가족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미안했고 고맙습니다.